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라 하시니.
다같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워 그들을 크게 도륙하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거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자, 오늘 제목 했어요? 자, 크게 우리 제목 읽어봅시다. 하나님께 묻는 다윗. 네, 이 제목으로 부장집사님 말씀 증거해 주십니다.
얘들아, 우리 마이크 어디 있지? 마이크 저기 있구나. 마이크 어디 있지? 피아노 위에. 고마워. 이렇게 사울 왕에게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많을 줄이야. 그래, 마음이 많이 아프지? 나와 함께 이곳에서 있자구나.
장군님, 지금 그일라 마당에 블레셋이 와서 타작 마당을 다 가져간다고 합니다.
어? 뭐라고? 그일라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어?
네.
그일라라면 거기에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고통을 당하고 있겠구나. 어떻게 하지? 그래, 얘들아, 우리가 무언가 결정할 때 우리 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맞아. 맞아, 우린 하나님께 물어야 돼. 잠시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자. 하나님, 그일라가 지금 블레셋의 공격을 받아서 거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나님께서 그일라를 치라고 응답을 주셨어. 여봐라!
네.
우리는 이 시간 그일라를 치러 간다.
아니, 그일라라니요. 지금 이 유대 바닥에 있어도 우리가 언제 잡힐지 모르는데 그일라를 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장군?
그래. 그렇지. 우리는 지금 쫓기는 몸이지. 우리가 그일라에 가게 되면 사울 왕에게 꼼짝없이 잡힐지도 몰라. 근데 어떻게 하지? 하나님께서 가길 원하셨는데. 얘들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알았어. 미안해. 가면 죽을지도 모르는데 한 번 더 하나님께 기도해 봐야겠다. 하나님, 그일라로 가기를 명하셨는데 만약에 그일라로 가게 된다면 사울 왕이 우리를 포위할지도 모릅니다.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데 하나님, 정말 그래도 가기를 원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라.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내 손에 붙이신다고 하신다. 그래, 얘들아, 비록 우리가 그일라로 가면 그 뒤에는 어떻게 될지 사울왕한테 우리가 붙잡힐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여봐라!
네, 장군.
하나님께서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을 치길 원하신다.
장군!
걱정하지 마라. 물론 고민이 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 아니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 이 시간 한번 그일라를 구원하러 가보도록 하자. 자, 이제 나를 따르라. 따라와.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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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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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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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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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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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우와, 블레셋을 무찔렀다. 와, 아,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 우리가 블레셋을 무찌를 수 있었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laughs>
그 다음, 뭐라고? 나한테 할 말이 있다고?
그러게요. 장군, 어디서 사울왕이 온답니다.
사울왕? 진짜?
사울왕이 오는군요.
그래?
네!
사울왕이 우리를 포위해 온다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 저기 멀리 저 사울왕의 군사가 보이는구나. 아, 어떻게 하지?
피하셔야 됩니다. 피하셔야 됩니다.
자, 얘들아, 정신을 똑바로 차려라. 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다. 자, 하나님께 다시 한번 내가 기도를 해보겠다. 하나님께 물어보자. 하나님, 지금 사울 왕이 우리 그일라로 우리를 포위해 오고 있다는 그런 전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울 왕이 내려오는 거 맞습니까? 이거 혹시 헛소문이지 않을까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사울 그가 내려오리라.
하나님, 그럼 큰일 났잖아요. 사울 왕이 우리 쳐들어온다면, 아니야. 여기 그일라 사람들을 우리가 지켜줬으니까 그일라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그일라 사람들이 설마 우리를 배신하겠어? 아니야. 사람은 믿을 수가 없어. 우리가 믿을 건 하나님밖에 없어. 다시 하나님께 기도드리자. 하나님, 그렇다면 이 그일라 사람들이 우리를 보호해 주겠습니까? 우리가 이 사람들을 구해줬잖아요. 이 사람들이 배신 때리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잘 드리고 그렇게 한다고 같이 약속도 했는데 끝까지 우리를 팔아먹지 않고 사울한테 팔아먹지 않고 우리를 하나님, 이 그일라 사람들이 지켜줄까요? 하나님 알려주세요.
그일라 사람 그들이 너를 사울에게 붙이리라.
응? 아, 역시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배반하는구나. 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구해주러 왔건만. 어쩔 수 없다. 여봐라.
네, 장군.
자, 우리는 빨리 급한 대로 사울 왕의 눈을 피해서 도망가자꾸나. 자, 빨리 가자. 이리 와. 자, 이걸 빨리 쳐라. 자, 여기 숨어야 된다. 빨리 이걸 쳐. 이걸 이쪽으로 쳐. 자, 잘 안 보이겠지? 자, 우리 여기서 조용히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자구나.
아, 이 다윗이 땅딸보이 이놈의 새끼 어디 갔지? 아이고 힘들구만. 아, 여봐라, 소세지를 갖고 오너라.
오늘 소세지가 없습니다.
여봐라,
전쟁터에 소세지가 어디 있습니까?
소세지 없다고 하면 목을 쳐라. 오늘따라 더 난폭해지겠구만. 아, 이 모든 게 다 다윗 때문이야. 다윗. 내가 이 다윗 이놈의 새끼를 잡아야 되는데, 아, 요 쥐새끼 같은 놈이 어디 숨었는지. 누구 다윗을 본 사람 없느냐? 어? 다윗 본 사람 없냐고?
왕이시여, 저희는 숲 사람들입니다.
조용히 해봐. 어.
지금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긴 하길라산 숲의 요새에 숨어 있습니다.
오, 그래?
그러하오니 왕은 어서 내려오셔가지고 다윗을 마음대로 처리하시옵소서.
<laughs>
다윗을 왕의 손에 붙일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래. 아야, 좋다, 좋다. <laughs> 그래, 너희가 역시 이 사울, 이 이스라엘의 왕 나를 생각하는구나. <laughs> 잘 됐다. 드디어 이제 다윗을 잡을 수 있겠구나. 어? 너 왜 안 좋아해? 너무 인위적인데? 어, 좋지? 그래. <laughs> 자, 우리 그러면 일대가 아니다. 빨리 다윗을 잡으러 가자. 가자.
내가 앞장서겠습니다.
그래.
왕이시여, 왕이시여, 사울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왜?
큰일 났습니다. 빨리 빨리 급히 오시옵소서. 블레셋 사람이 지금 우리 땅에 쳐들어왔습니다.
뭐?
빨리 가야 합니다.
다윗이 저 바로 눈앞에 있건만. 블레셋. 에이, 어쩔 수 없다. 가자, 철수, 철수. 블레셋을 잡으러 가야 돼. 블레셋이냐? 블레셋? 아, 그래? 잡아라. 블레셋 한 명 잡았다. 아이고, 블레셋하고 전투를 치렀더니 힘들구만. 아, 다윗은 어디 있지? 이 쥐새끼 같은 놈이 또 도망갔을 텐데.
조용히 해봐, 조용히. 조용히 해봐. 너희들 때문에 대사가 안 쳐져. 조용히 해.
왕이시여, 다윗이 엔게디 그쪽에 수풀에 있다는 전령이 있습니다.
그래. <laughs> 좋았어. 이번에야말로 블레셋 사람들도 이제 물러갔고 진짜 다윗의 마지막이구나. <laughs> 드디어 이 칼로 다윗을 잡을 수 있게 됐어. <laughs> 내 코가 맞아? 그래. <laughs> 자, 다윗을 잡으러 가자. 그러면 자, 저기 다윗이 보인다. <laughs> 이번에는 잠깐만. 잠깐만. 가만있어 봐. 야, 지금 연극. 야, 너 들어가 있어. 야, 너 잠깐만 있어봐라. 아니야, 지금. 너. 얘들아, 미안해. 안 되겠어. 도저히 안 되겠어. 도저히 안 되겠어.
대사 치세요.
장군, 장군, 지금이 딱 기회입니다. 지금 두 번 찌를 것도 없습니다. 한 번에 찌를 수 있습니다. 다윗을 지금 죽여야 됩니다. 거의 계속 쫓겨다닐 수 없.
다윗을 나는데?
사울을 지금 죽일 수 있습니다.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빨리 빨리 죽여.
자, 있어봐, 있어봐. 조용, 조용, 조용.
상쾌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네.
상쾌하구만. 상쾌해. 야.
이리 오너라.
아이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아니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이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사울 왕을 죽일 수가 없다.
장군!
여봐라! 절대로 사울 왕을 죽여서는 아니 된다. 알겠느냐?
아이고.
이리 오너라. 아우, 저 더러운 똥.
아이고. 아이고.
저 똥 저거 어떻게 저거.
아이고.
내 주 왕이시여!
다윗이다, 다윗. <laughs> 다윗을 잡자.
왕이시여! 어찌 제가 왕을 죽인다는 그런 거짓말만 믿고 저를 죽이러 여기까지 오셨나이까?
저놈이 어디서 또 간사한 놈이.
이거를 보십시오. 왕의 옷자락이 아닙니까? 제가 비록 왕이 아까 똥 누고 있을 때 왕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저는 왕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왕은 바로 저의 주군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시는 사실입니다. 악인이 심지어 악을 일으키지만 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왕을 주군으로 섬기며 하나님 기름 부은 왕을 절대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증인이 되셔서 나를 판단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니, 이게 다윗아, 내 아들 다윗아, 내가 너를 오해했구나. 나는 너를 죽이려고 하고 너를 학대하고 너를 쫓아다녔건만 너는 나에게 선대했구나.
왕이시여.
네가 나보다 더 외롭다. 다윗아, 미안하다. 내가 지금까지 뭘 하고 있었지? 이렇게 충직한 부하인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니. 네 아빠 아니다. 조용해라. 다윗아, 여호와께서 너를 반드시 왕으로 삼으실 것이다.
네.
그리고 네 나라는 내 나라보다 더 무강하고 더 굳게 설 것이야. 하지만 다윗아, 나도 여호와의 기름 부은 사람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다윗아, 너는 나에게 약속해라.
내 이름을 그리고 내 후손의 이름들을 계속 보존해 주기로, 절대로 네가 왕이 되어서 내 아들들과 내 아들의 그 집안에 해를 가지 않기로 나와 맹세를 하거라.
알겠습니다. 왕이시여, 제가 반드시 왕의 자손을 제가 잘 보살피고 잘 지키겠나이다.
그래.
하나님께 반드시 이것을 제가 약속드립니다.
그래, 다윗아, 고맙다. 그래, 내가 다윗을 그동안 너무 오해했어.
왕이시여, 이제 편히 가시옵소서.
그래, 똥도 쌌겠다. 시원하구만.
똥은 가져가시옵소서. 똥은 여봐라, 어디 갔느냐?
여봐라, 여봐라. 저 일로 와. 어디 지금 왕이.
어?
여봐라.
군복을 다 어떻게 하고.
타령했네, 타령했어 이거.
네.
자, 빨리 챙기거라.
왕이시여, 이거 먹을 수도 있습니다. 먹는 건 좀 그렇습니다.
왕의 똥이라서 향기롭지?
네.
응.
나중에 저 바깥에 강아지한테 한번 먹여주시옵소서.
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네. 왕이시여, 조심히 가시옵소서.
<laughs> 그래, 다윗아, 나중에 보자꾸나. <laughs>
박수! 자, 네, 여기까지. 자, 우리 친구들.